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래, 그래. 아휴, 어휴, 어휴, 잡동사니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 좀 가져라. 어, 자, 오늘도, 음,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시고 계십니까? 그러나도, 하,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잠깐 나갔다 들어왔는데, 하루 종일 그냥 아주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 때문에 연락 온 게 있어서 제가 잠깐만 좀 보겠습니다. 아, 요즘에 진짜 이 가을에 이 화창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통영은 그런데 뭐 위에 이제 서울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지금 막 따뜻하고 엄청 좋은데 요즘에 그죠? 이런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좀 여유를 가지면 좋겠지 않겠습니까? 음. 예, 제가 뭐 일 처리를 했는데 어, 별 문제가 없다고 해서 어, 별 문제 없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오케이, 그럼 됐다. 아, 뭐 엄청난 건 아니고 어, 제가 이제 정산을 해주거든요. 매달 한 달에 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이 그러나의 물건을 이제 납품해 주시는 업체나 뭐 개인이 됐던 한 달에 한 번씩 해주는데 이제 오늘 해주는 날에서 했는데 뭐 그 정산금이나 재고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어, 서로 주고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잘 맞답니다. 어, 다행입니다. 제가 진짜 아, 산수를 못하니까 정산할 때마다 진짜 힘듭니다. 아, 정산 안 했으면 좋겠다. <laughs> 정산 안 하고 그냥 돈만 줬으면 <laughs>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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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만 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어, 제 혼자 하는 사업이면은 제 마음대로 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다른 사람과 같이 하는 일이라서 어, 제가 거기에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랜만에 제가 어, 이 느림의 미학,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안 해서, 어, 아, 조금이라도 하자. 어, 지금 막 너무, 어, 나태해진 것 같아, 사람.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laughs> 아니, 천고마비의 계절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어, 하늘은 푸르고, 어, 초원은, 어, 초원이 좋고, 살이, 말이 살찌는 계절이지 않습니까? 사실, 가을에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가을에 날씨가 좋고, 어, 천고마비 때문에 독서를 잘 안 해서, 독서를 권장하기 위해서 독서의 계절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가을에 독서를 잘 안 합니다. 어, 사실 독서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죠? 어, 놀고 싶잖아. <laughs> 날씨가 좋으니까 뭐, 그, 그렇지 않습니까? 어, 저도 그런데. 어. 어쨌든 여-, 가을을 좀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그림을 오늘 많이 그리려고 하는 거, 하려고, 많이 그리려고, 어, 촬영을 시작하는 건 아니고, 어휴, 잡동사니 너무 많다. 그냥 조금만 그려서, 어, 그리고, 아, 어, 제 자신에게 이제, 어, 어, 제 스스로에게 훈계를 하고 하는 거죠. 제발 그림 좀 그리자. 어, 매번 하는 소리지. <laughs> 또 해야겠습니다. 그래야 내가, 제가 정신을 차려. 안 그러면 절대 정신 차리지 않는. 음. 음, 음. 아, 뭐 연락이 왔는데 제가 잠깐 확인해야 되는데 그건 잠깐 이거 끝나고 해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매번 제 스스로에게, 어, 그림 좀 그리라고 말하지만 잘 못하지 않습니까? 사람인지라. 어, 저도 사람인데 더 하기 싫은 것 같아요. <laughs> 맨날 말만, 어, 그림 그려 그림 그려 하는데 사실 실제로는 그림 진짜 잘 안 그려. 힘든가 봐. 어, 적성이 안 맞나. <laughs> 어쨌든 오늘 제가, 어, 이 그림, 특히 또 이 그림이 제가 초반에 좋았는데, 아, 지금, 지금 이 그림, 아, 초반에 좋았어. 여기 이 할 때가 좋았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뭔가 어딘가 막혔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아, 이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길을 제가 한 사십오 도로 쭉 가고 싶은데, 이게 한 구십 도나, 구십 도나 한 이렇게 영 도로 틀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잡아주려고, 어, 고민하는 시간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림 그리는 것도 싫고, 어, 고, 그림이 제 의도대로 잘 표현되지 않아서, 음, 약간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좀 더 제가 생각한, 처음에 생각한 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어, 머리카락을 그릴 거다. <laughs> 머리카락을 그린다는 건 곧 바로, 어, 그림을 별로 그리고 싶지 않다는 뜻이죠. 어, 그냥, 그냥 뭐 할 거 없어서 그냥, 어, 아, 느림의 미학을 하면서, 어, 그림을 그려야겠다는, 음, 마음가짐을 갖고 싶고, 어, 뭐라도 하고 싶은 마음에 머리카락을 좀 그리려고 합니다. 음. 아, 머리카락 그렸어. 어, 됐어. 어, 끝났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되죠. 어, 느림의 미학에. 아, 머리 아프네. <laughs> 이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깝깝한 거예요. 아, 얘가 뭐가 깝깝하냐. 음. 이 색감들이, 요 부분들이 얘가 좀 난해해. 어, 제가 이제, 아, 난해한 게, 난해하게 이제, 어, 어, 이렇게 그리는 게, 어, 맞긴 맞거든요. 제가 이렇게 그리려고 하는 게 맞는데, 어, 약간 조금 더 너무 이제, 음, 벗어나 버렸어. 어, 약간 저의 처음에 의도를 어느 정도 이제 알려주고 싶은데 너무 예쁘게 그린 거야. <laughs> 그래서, 아, 이걸 좀 더, 어, 그렇다고 색상을 죽이려고 하니까 이게 화사하고 보기 좋아서 또 고민. 그래서 또 너무 예쁘니까 제가 처음에, 어, 의도하면서 마음속으로 갖고 있었던 그 그림이 잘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예, 색상이 너무 산뜻한 거예요. 약간 조금 짙은 색상을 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밝게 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그렇다고 지금 여기에서 또 어둡게 하면은 그림의 저, 전체적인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아서 좀 고민입니다. 얘가 너무 예쁘게 그려졌어요. 어, 제가 의도한 거에서 좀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또 고민 중입니다. 어, 그건 제가 뭐 천천히 뭐 해보겠습니다. 어, 그림, 음, 그, 그리, 언젠간 그리에서 완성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느림의 미학을 좋아합니다. 급하게 할 필요가 없다. 어, 시간은 나의 편이라고 생각하고, 어, 말은 잘해서 <laughs> 솔직히 그렇게 안 하고, 그죠? 좀, 어, 어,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까지는 아니라도, 그죠? 어, 어느 정도는 좀 차근차근 해줘야 되는데, 이게 한 발짝, 제가 빨리 성격이 급하지 않으니까 빨리 하지 않, 않, 않는데, 너무 천천히라도 한, 한 걸음씩 나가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멈춰 있다. 어, 멈춰 있다. 어, 뒤로 간 건 아니고, 그냥 멈춰 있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어, 아무리 시간이 많다 하더라도, 음, 어느 정도, 그죠? 약간 습관이나, 어, 계획된 걸 이렇게 한, 조금이라도 이렇게 전진하는 게 좋은데, 어, 전진을 못하고 있다. 계속 여기에서 막 찍고 있습니다. 제 자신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됐습니다. 뭐, 어, 그림은 제가 솔직히 오늘은 이제 느림의 미학을 해서 제가 촬영을 시작했는데, 어, 그림 그리려고 시작한 건 아니고, 머리카락 한 개만 더 그리고 끝내겠습니다. 그냥, 아, 해야겠다 하는 제 자신에게, 어, 할 말을, 할 말이 있어서 그냥 이, 이제 요거 한 거고, 어. 또 이제, 어, 어, 벌써 이제 십일월이지 않습니까? 십일월. 어, 벌써 십일월. 어, 믿어지십니까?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두 달만 지나면은 끝입니다. 이십사 년도가 옵니다. 어. 이제 또 한 살 더 먹, 먹어서, 어, 다들 또 <laughs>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제가 또 이 그림, 올 십이월이 됐지. 또 이 그림을 보고 있으니까 올 한 해 동안 뭘 했는지 또 이렇게 또 한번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뭘 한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시간은 정말, 어, 잘 갔다. 어. 한 거 없는데 시간은 정말 빨리빨리 갔다. 어. 그래서 좀, 어, 자신을 돌아보고, 어, 느림의 미학을 어, 촬영하는 것도 좋고 안 하는 것도 좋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어, 그림을 좀 그려야 하지 않, 않나 하는 제 자신에 대한, 어, 질타를 한번 보내고 싶어요. 살면서 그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또 인생에 있어서 아, 이걸 해야지 이렇게 마음속에 해놓고 중간에 하다가 그죠? 멈춰버린 일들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죠? 저도 진짜 많거든요. 정말 많아. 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어. <laughs> 그게 이제 인간관계가 되었든, 뭐 일이 되었든, 행동이 되었든, 습관이 되었든, 뭐 목표가 되었든, 계획이 되었든, 그죠? 셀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다가 그만둔 것들이. 그렇지만 중요한 건, 어, 하다가 그만둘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만둘 수 있지만 자기 인생에 필요하다고 여겨지면 다시 또, 어, 이렇게, 예, 쭉 끄집어 올려서, 어, 어, 조금이라도 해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오렌지 바다 직원분들이, 음, 그러나에 왔다 갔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어, 같이 이제 한번 구경하려고, 어, 뭐냐 뭐냐, 어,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이거 매년, 어, 구입했는데, 어, 이 센스 있는 분들이 선물로 이렇게 가지고 왔더라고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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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떻습니까? 어, 괜찮죠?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새해 달력을 벌써 받았습니다. 어, 짜자자잔. 어, 디자인 잘했죠? 어, 여기 옛날에 이거 했던 호랑이, 어, 뭐, 이천이십이 년도는 호랑이가 보입니까? 어, 이십삼 년도는 토끼해고, 원래, 어, 이천이십사 년도는 뭡니까? 용의 해입니다. 어. 귀엽게 잘했죠. 어, 요번엔 색상도 좀, 아, 이게, 아, 색상이 좀 산뜻하고 좋네. 음. 요걸 달력은 거기 오렌지 바다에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안 팔고 한정 수량으로 파시, 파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매년 샀는데, 아, 아, 매년 안 샀지. 저도 이제 갖고 싶어서 항상 주문하는데 그냥 이렇게 주더라고요. <laughs> 어, 선물로 받아서 제가, 어, 자랑하고 싶어서. 괜찮지 않습니까? 요거 하나 딱 달려, 저 같은 사람한테 진짜 최적합니다. 어.
한 달에 한 번 달력 넘기는 것도 귀찮다. 이렇게 딱, 어, 일 년 열두 달 달력이 쫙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됐지. 어. 아니, 그때 직원들이 와서, 어, 제가 이렇게 뭐 달력 이렇게 걸어놓은 거 보고, 어, 저렇게 이렇게, 어, 펼쳐놨네 하고 또 엄청 좋아해 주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여기, 어, 새해 달력은 항상 여기, 여기 달아요. 그래서 제가 딱 고개를 돌렸을 때 딱 이천이십사 년도가 보이게. 그래서 이제 세 장이 됐네, 벌써. 어, 한 장은 어디로 가야 되나? 얘를 이쪽으로 보내고 얘를 이쪽으로 한 칸씩 따다닥 밀어야겠네. 어. <laughs> 그럼 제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어, 용의 해를 기다리면서, 어, 용의 기운을 좀 받아가야겠어요. 용 귀엽다. 용, 용, 용이, 용띠랑 호랑이띠랑 친하대요. 그래도 호랑이도 같이 있습니다. 어. <laughs> 아, 그리고 이제 뭐 달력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저 혼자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달력이 없어. 어, 곧 이제 그러나에서 또 판매를 시작할 달력이 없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한 달씩 다 보면서. 아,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음, 벌써 십일월이고 시간이 진짜 잘 갔다. 어, 이제 이십삼 년도가 두 달밖에 남지 않았다. 하, 시간이 빨리 가는 건 좋은데, 음, 제가 올 한 해를 돌아봤을 때 뭘 했을까? 어, 뭐, 뭐 한 거 없는 것 같아. 그냥 재미로 뭐 유튜브 촬영 좀 하고, 뭐 취미로 쓰레기 줍고, 음, 그거 말고는 진짜 인생에 뭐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집, 가게, 집, 가게 하고. 그래서 아까 약간, 어, 제 자신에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가, 가, 갖게 되더라고요. 뭔가 좀 새로운 걸 하면 좋지 않을까? 어, 이십사 년도가 오기 전에, 아, 내년에는 진짜 뭘 한번 발전적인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laughs> 뭐, 뭐가 발전적인 사람이 되면 좋을지는 근데 모르겠습니다. 아, 어, 이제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다 하기 귀찮은 거, 뭐, <laughs> 그냥 있는 대로 살다가 죽었으면 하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을 텐데, 음, 약간 인생에 있어서 스스로에게 약간 마-, 어, 부족함을 느끼거나, 어, 만족감을 못 느끼는 것 같아서 약간 조금 그렇지 않나, 어, 싶습니다. 자, 머리카락이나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 그러나 하, 사실 제일 슬픈 거는 뭐 이천 올해가 몇, 얼마 안 남았다.
뭐 곧 이천이십사 년도가 온다. 어, 원래 내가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다. 어, 그런 것보다 제일 슬픈 거는 제가 그림을 제일 많이 못 그렸다는 거예요. 그림을, 어, 착실하게 못 그렸다는 게 가장 후회, 후회스럽습니다. 시간이 많았는데 맨날 놀고 있었다. 그림을 안 그리고. 어. 오늘은 약간 그림 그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약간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지면서 <laughs> 아, 아, 제가 원래 질책을 잘 안 하거든요. 어, 그럼 뭐 그냥 그런가 보다 뭐 하는 건데, 아, 최근에, 최근에 오늘, 어, 이 느림의 미학 찍으면 약간 좀 제 자신 질책하고 싶습니다. 어, 야, 이거 너, 진짜 너무 손 안 댔다. 빨리 좀 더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서 그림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는 게 조금 후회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제가, 어, 안 해도 됐는데 굳이 하면서 제 자신에게, 어, 한마디 하는 거죠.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살면서 스스로에게 자책하고, 어, 이렇게 질타를 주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너 또 더, 조금 더 할 수 있었는데 못했을 때, 그죠? 어, 실수를 안 할 수 있었는데 실수를 했을 때, 어, 그럴 때, 그게 지금 제가, 어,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도 조금만 할 겁니다. 어, 왜냐, 그림을 이제 그릴 생각이 없어요. <laughs> 그냥 이제, 아, 느림미학 촬영하면서, 어, 십일월이고, 이제, 어, 올해가 얼마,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말하고, 음, 그림을 이제 좀 더 열심히 그려보겠다고 제가 제 스스로에게, 어, 어, 한마디 하고 싶어서 잠깐 촬영을 해봤습니다. 다들 다 계시죠? 뭐, 제가 뭐, 이런 말을 할 만큼 뭐 구독자분들이 많거나, 이렇게 뭐, 그렇진 않지만, 음, 그래도 누군가 본다면은, 어, 다 참 잘 계시고 건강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어, 자신을 너무 질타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음. 저는 이제 제가 이 계획해 놓은 걸, 어, 새해 목표로 생각해 놓은 걸 제대로 실천을 못해서 그러지 뭐 다 그렇지 않잖아요. 어, 오늘 올해를 잘 사신 분도 있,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저도 이 그림 그린 거 말고는 뭐 다른 부분에서는 큰 그거 없습니다. 별탈 없이 올 한 해도 어, 잘 살았습니다. 어, 잘 먹고 잘 놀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어, 그냥 시간을 잘 때웠습니다. 어, 그거로 충분하지만 잘했는 건 잘했다고 말하고, 말할 수 있지만 이 부분에서는, 어, 그렇게 잘 못했기 때문에, 어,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 남, 원래 남은, 남은 올해 시간도 잘 마무리하고, 음, 벌써, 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달 금방이지 않습니까? 어, 다가, 다가오는 이십사 년도에도 좀 차분하게 저희 할, 할 일을 하면, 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더 많이 해봤자, 어, 오늘은 그림도 안 그리고 딱히 뭐 그렇게 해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음. 시간이 진짜 잘 가지 않습니까? 어, 진짜 잘 갑니다. 어, 정말 잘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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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두 달밖에 안 남았어. <laughs> 그래도, 어, 오늘 날씨도 좋고 화창하고 하니까 기분 좋습니다. 이 가을날을 즐길 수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음, 안녕히 가세요. 아, 시간 잘 간다. 시간 잘 간다. <laughs>